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지내면서 시기, 미움, 질투했거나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모두 용서해 주세요. 예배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충만 찬양하겠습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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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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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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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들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리라. 아멘.
말씀을 이해해요. 주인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재산을 맡겼어요. 주인에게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은 부지런히 장사를 해서 더 많은 달란트를 벌었어요. 하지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을 욕심 많은 사람으로 여기고 주인에게 받은 그대로 땅에 묻었어요. 맡긴 달란트를 잘 사용한 종은 주인에게 칭찬을 받고 함께 기쁨을 누렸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은 울면서 쫓겨났어요. 하나님은 나에게도 재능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기회를 놓치지 말고 열심히 사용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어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선물과 기회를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의 착하고 신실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게 인도해주세요. 또 우둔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는 우리 가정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기본적인 것부터 계속 실천하며 나중에는 점점 큰일 해외 선교까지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